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i7 4790에 메모리 8기가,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라데온사의 RX 570으로 배그 상옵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이 사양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쉽게 하기 위해서 왼쪽 좌측에 Fraps라는 그 프로그램을 깔아서 FPS, 그러니까 초당 프레임 수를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깔아서 확인이 굉장히 쉬워요. 맵은 사녹으로, 솔로로, 그리고 옵션은 상옵으로 지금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네, 환경 설정을 보시면 지금 보면 밝기만 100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전부 다 높음, 그러니까 울트라의 한 단계 낮은 상옵이라 그러죠. 보통 상옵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프레임 수는 뭐 80대? 제가 아까 RX 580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그때 결과가 80에서 90 정도 나왔어요. 그러니까 570이 약 한 10프레임 정도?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RX 580과 RX 570이 네, 지금 현재 플레이상으로 봐서는 큰 차이가 없어요. RX 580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지금 초반에 대기 화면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이렇게 플레이하는 걸 봐서는 플레이는 상옵으로 굉장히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. 현재로서는 뭐 급격하게 뭐 프레임이 떨어지거나 이런 건 없고요. 보통 이렇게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면서 거의 낙하 지점에 가까워질 때쯤 되면 프레임이 30에서 40프레임 정도 떨어지는데 그 이외에는 사실 렉이 거의 없죠. 580도 그랬고, 네, 지금 보시면 프레임이 굉장히 낮아지죠. 보통 30대, 40대까지 떨어지더라고요.
네, 이 정도면 지금 현재로 봐서는 플레이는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내려서 플레이하면 보통 80에서 90프레임 정도 나오거든요. 이 정도면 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플레이 하시는데. 지금 일단 내렸고 무기를 주워 보겠습니다. 네, 70대, 80대 방어를 하고 있죠. 네, 이게 굉장히 지금 현재 잘 돌아간다는 거예요. 일단 현실에서 크게 렉이 없어요. 한 40대, 50대까지 떨어지지 않는 이상에는. 네, 프레임은 계속해서 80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<coughs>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솔플로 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렉이 거의 없어요. 사실 이런 컴퓨터에다가 144Hz짜리 모니터를 연결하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쓸 수 있어요, 컴퓨터를. 일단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. 오늘 보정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. 제가 지금 헤드셋을 끼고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서 사실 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. 총소리만 듣고 발자국 소리가 거의 안 들리거든요. 오늘은 뭐 완전히 나를 잡았네요. 날 잡았어.
원안에 지금 들어있어서 <laughs> 테스트 영상이라도 이렇게 죽으니까 좀 아쉽지만 일단 RX 570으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. 렉은 전혀 없었고요. RX 580, RX 570 둘 다 배틀그라운드 하시는 데는 굉장히 잘 돌아가요. 그리고 참고로 4690이나 4790이나 i5, i7 같은 4세대인데 점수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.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